네, 유월 육일 현충일 열린 경기 엘지 트윈스가 또 승리를 거두면서 어, 키움전 위닝 시리즈를 달성을 했습니다. 상대 전적이 밀리는 키움과의 경기에서도 이 승 일 패로 위닝 시리즈를 달성을 했습니다. 사실 오늘 경기 전에 기아 경기는 지상파 중계 관계로 낮에 열렸거든요. 두 시에. 그런데 기아가 오늘은 승리를 거두면서 결국에는 우리가 뭐 오늘 선두는 되진 못했지만 그래도 어 계속 반게임 차를 유지하면서 어 계속 선두 싸움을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졌으면 다시 한 게임 반차에서 새로운 삼 연전을 시작하는 건데 다시 일단 반게임 차 계속 유지하면서 간다는 점, 그리고 주말 삼 연전에서 일 위 기아와 삼 위 두산이 맞붙기 때문에 우리가 또 올라갈 찬스가 있고 또 경기 결과에 따라서 우리만 잘하면 좋은 순위를 얻게 될 수 있다는 점 기대를 하면서 이번 삼 연전을 일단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뭐 초반에 손주영 선수도 잘 던져줬고 선취점도 나면서 쉬운 경기였지만 이번 삼 연전 내내 키움의 방망이가 어 뭔가 결정적인 한방들이 안 나와서 그렇지 조금 활발하게 움직였거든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억제를 시키느라 어 불펜을 조금 썼다는 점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위닝 시리즈를 거두면서 이제는 주말 수원 케이티와의 삼 연전 준비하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팔 대 사 승리를 거뒀습니다. 손주영 선수 시즌 오 승째를 달성을 했고요. 유영찬 선수가 또 세이브를 올렸고 홍창기 선수 오늘 정말 루상에 계속 나가고 또 타점, 뭐 안타, 득점, 종횡무진 문성주 선수와 좋은 활약을 펼쳤고요. 김현 선수도 멀티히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선발진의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대체 선발을 투입한 경기를 제외하고는 선발 투수들이 외국인 투수들도 살아난 마당에 국내 선발 투수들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선발 투수 손주영 선수 오늘 육 이닝 삼 실점 퀄리티 스타트 시즌 오 승째를 거뒀고요. 사실 키움의 구, 일, 이, 삼 타순의 위기를 겪기도 했지만 최주환, 이원석 이렇게 베테랑 타자들을 확실히 잡아내면서 퀄리티 스타트에 성공을 했고요. 오늘도 빠른 볼, 어, 패스트볼이 백사십팔까지 나오면서 또 손주영 선수가 키움 타자들을 일단 힘으로 잘 상대를 하는 모습이었고, 사실 어느 정도 스트라이크 존 안에만 들어온다면 손주영 선수의 공이 정말 치기 어려운 강한 공을 뿌리는 선수이기 때문에 좌완의 이 정도의 구속, 어, 정말 공략하기 힘들죠. 그런데다가 포크볼 슬라이더를 던질 수 있고 또 지난 경기부터 커브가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도 커브를 좀 섞으면서 육 회까지 잘 버텨준 것 같아요. 사실 손주영 선수가 오 회 투구수가 많았는데 한 이닝 더 가주면서 어제 사실 최원태 선수가 오 이닝 던지고 불펜 투수들을 많이 꺼냈는데 그래도 손주영 선수가 육 이닝을 던져서 오늘도 물론 필승조를 쓰긴 했지만 그래도 뭐 김대현이라든지 이지강이라든지 이런 선수들을 좀 아낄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상대 선발 투수로는 엘지 트윈스가 지난 맞대결에서 공략을 못한 김인범이었습니다. 이 선수한테 아예 프로 데뷔 첫 승을 줬죠. 예. 이 선수가 공이 그렇게 빠르지 않은 선수인데 아무래도 볼의 회전수라든지 제구가 좋다 보니까 좋은 부분이 분명히 있죠. 그래서 엘지 타자들이 공략을 못했는데 오늘은 홍창기 선수가 안타를 치고 나갔고 또 초반에 도루로 이 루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물론 오늘 도루로 많이 아웃카운트가 소비가 되기는 했어요. 근데 결국에는 초반에 이렇게 홍창기의 도루, 오스틴의 도루 이런 것들이 조금 초반에 승기를 가져오는 데는 도움이 됐거든요. 그래서 어, 홍창기 선수가 이 루까지 바로 진출을 했고 문성주 선수 땅볼로 물러났지만 김현수 선수의 적시타가 나왔고 김현수 선수도 또 폭풍 주루를 보여주면서 이 루까지 상대 폭투 때 진출을 했고요. 오스틴의 볼넷과 문보경의 중견수 플라이로 투아웃 일, 삼 루가 된 상황에서는 일 루 주자 오스틴이 이 루 도루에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삼 루 득점권에 두 명의 주자가 놓이게 되었고 여기서 박동원 선수가 우측으로 또 장타를 하나 때려내면서 이 타점을 기록을 합니다. 그러면서 삼 대 영이 되었고 이어서 사실 여기서 공격이 좀 빠르게 끝났더라면 우리가 조금 더 석점을 뽑았지만 고전할 수가 있는 흐름이었는데 구본혁 선수가 끈질긴 승부 끝에 뭐 물러나긴 했지만 공 열 개를 빼내면서 상대 선발 김인범 선수가 일 회부터 마흔두 개의 공을 던졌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키움 투수들이 뒤쪽에 나오는 투수들이 있었지만 우리가 계속 추가점을 내는 흐름이 될 수 있지 않았나. 결국 김인범에게 초반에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투구수 많이 어, 이끌어간 게 어, 좋았던 초반의 공격 흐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경기가 계속 우리가 점수를 내면 키움도 조금씩 따라오고 우리가 또 내면 또 따라오고 이런 흐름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 회 말에는 두 점을 추격한 상황에서 구본혁 선수와 박해민 선수의 출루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신민재 선수가 번트를 잘 대주면서 홍창기 선수 앞에 이렇게 득점권 찬스가 또 놓이게 되었고요. 중견수 희생플라이를 홍창기 선수가 기록했지만 이 타구를 최강야구에서 굉장히 유명해졌죠. 이 선수가 키움의 육성 선수로 갔다가 또 정식 전환이 되고 바로 일 군 등록이 됐는데 홍원기 감독이 바로 중견수로 스타팅을 시켰어요. 예, 데뷔전을 잠실에서 중견수로 치르게 된 원성준이 이거를 포구 실책을 하면서 사실 홍창기 선수가 아웃카운트가 되지 않고 이 루까지 진출을 했고 원아웃 이, 삼 루의 찬스가 계속 이어졌고 문성주 선수의 이 루수 땅볼이 나오면서 삼 루 주자 득점에 또 성공을 합니다. 이렇게 오 대 이 두 점의 추가점이 더 났고요. 또 키움이 한 점을 추격하면서 두 점 차가 된 상황에서는 신민재 선수가 투아웃 이후에 안타를 치고 나갔고 상대 윤석원 선수의 보크로 어, 윤석원 선수가 발을 빼고 손을 이렇게 글러브에서 빼냈어야 되는데 손을 먼저 빼고 발이 투구를 준비하는 동작에서 안 빼고 손을 먼저 빼다 보니까 이거는 보크가 되는 거죠. 왜냐면 손을 빼면 투구를 해야 되는데 투구를 안 하고 그렇다고 발을 빼서 뭐 견제를 한다거나 조금 어, 스텝을 고른다거나 이게 아니었으니까 순서가 잘못된 거죠. 그래서 보크입니다. 이거는 부정투구. 그래서 일 루 주자 신민재 선수가 이 루까지 나갔고요. 홍창기 선수의 일 타점 왼쪽으로 또 절묘하게 어, 페어 그라운드 안쪽 들어오면서 이 루타가 되었죠. 육 대 삼이 됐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문성주 선수도 투수 맞고 중견수 쪽 안타가 되는 일 타점 추가 적시타를 뽑아내면서 칠 대 삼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또 테이블 세터가 득점을 또 만들어냈고요. 팔 회 투아웃 이 루에서는 홍창기 선수가 볼넷으로 나가고 투아웃 일, 이 루에서 문성주 선수 또 적시타를 한 번 더 기록하면서 팔 대 사. 오늘 뭐 홍창기, 문성주 큰 악마, 작은 악마, 어, 두 명의 악마가 키움의 마운드를 쉴 새 없이 괴롭힌 오늘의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 데일리 엠브이피 손주영 선수입니다. 저는 손주영 선수한테는 정말 고마운 부분이 뭐냐면 이 선수가 지금까지 로테이션을 한 번도 안 거르고 계속해서 일단 건강하게 돌아주고 있다는 점. 이게 풀타임 일 년차 투수는 지치기 마련이고 좀 어렵기 마련인데 지금 보시면은 최근 일곱 경기 연속 오 회 이상 투구하고 있거든요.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정말 고정적인 오선발 역할을 해주고 있고 코칭 스태프에게도 칭찬해줄 만한 게 한 번 흔들리면 이 선수를 좀 바꾸고 다른 투수를 선발 후보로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퓨처스에서 사실 선발 자원들의 내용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결정을 하기가 좀 힘들 텐데 손주영 선수를 쭉 믿고 어, 한 자리를 보장을 한 게 팀적으로도 좋고 이렇게 외국인 투수가 흔들릴 때도 좋았지만 외국인 투수가 살아나니까 이 손주영 선수가 잘 던지는 게 더 도드라지는 것 같아요. 예, 외국인 투수만 승을 챙기는 게 아니라 뭐 최원태가 나온 날도, 임찬규가 나온 날도, 손주영이 나온 날도 이렇게 승리를 항상 기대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고무적인 것 같고 개인 삼 연승입니다. 손주영 선수가 어 최근에 세 경기 승승승이고요. 시즌 오 승째를 거뒀고 이대로 페이스가 정말 좋다면 어 손주영 선수가 진짜 풀타임 일 년 차에 두 자릿수 승수까지 좀 바라볼 수 있게 되겠고요. 진짜 그리고 오늘이니까 어 오늘과 같은 날이니까 할 수 있는 이야기가 김광현 삼 승, 류현진 사 승, 양현종 사 승인데 손주영 선수 시즌 오 승입니다. 예, 일단 뭐 이 선수들도 <laughs> 언젠가는 또 승을 하고 예, 나이가 많은 선수들이지만 그래도 김광현, 류현진, 양현종인데 어, 더 잘 던지겠죠. 그러나 조금 어, 겸손함을 한번 비틀어 보겠습니다. 어, 손주영 선수가 지금 시즌 오 승이라는 거 예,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나 잘 던졌습니다. 자, 내일은 수원으로 갑니다. 켈리와 육청명. 이제 켈리는 뭐 차명석 단장님이 귀국을 했지만 진정한 시험대죠. 예, 계속해서 시험은 이어지는 거고 좋은 흐름으로 가느냐 아니면은 또 내용이 안 좋아지느냐 요걸 또 판가름할 수 있는데 무더워진 날씨 오히려 켈리에게는 좋은 환경이니까요. 케이티전 호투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어, 육청명 선수를 상대로 또 케이티가 분위기가 좀 안 좋습니다. 한화한테 싹쓸이패를 당했기 때문에 육천 명이 나온 케이티를 잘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스포티비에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마칠 시간인데요. 오늘도 어, 김진성 선수 완벽하게 호투를 보여줬는데 신한 솔 앱 들어가셔서 로그인 솔야구 탭에서 월간 엠브이피 김진성 선수 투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진성 선수 정말 이 상 받았으면 좋겠고 지금 현재 득표율 일 위니까 팬분들께서 조금만 더 노력해주시면 김진성 선수 팬투표 반, 기자단 투표 반이기 때문에 유리하게 팬투표에서 고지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김진성 선수 꼭 수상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현충일이었습니다. 어, 나라를 위해서 정말 이 한 몸 바쳐 헌신과 희생을 해주신 호국 영령들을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